두 친구. 젊은 두 친구가 한 마을에 있었습니다. 이들의 직업은 산을 넘어 호수에서 양동이에 물을 담아 마을에 공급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들은 각각 하루에 열 양동이를 물에 날랐고 한 양동이에 일 달러씩 총 십 달러를 벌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친구가 반대편 친구에게 제안을 합니다. 친구야, 우리 이러지 말고 산 너머 호수에서 마을로 물을 대는 파이프를 건설하면 어떨까? 그는 열심히 파이프 건설 이야기를 설득을 했지만 나머지 친구는 난 이대로가 좋아. 파이프 건설을 하려면 물 길어오는 양도 줄을 거고 힘도 들 거야 라고 반대했습니다. 결국 둘은 그때부터 조금은 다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파이프 건설을 결심한 친구는 하루에 다섯 양동이를 물을 나르고 나머지는 파이프 건설에 고된 시간을 보냈습니다. 손에 굳은 살도 생기고 손톱도 빠지고 가정생활은 배고픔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대편 열 양동이의 물을 나르던 친구는 꾸준히 물을 나른 삼 년이 지나자 집도 사게 되고 저녁에는 마을 친구들과 술도 사며 반대편 친구 이야기로 비아냥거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파이프를 건설하던 친구는 비록 몰골은 형편이 없었으나 이제는 그 파이프가 산을 넘고 먼 마을 어귀까지 오게 됐습니다. 이제 이 친구는 물을 나르는 거리가 가까워져 하루는 일곱 양동이를 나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파이프 건설에 반대를 하던 친구는 나이가 들어감에 근력이 떨어져서 하루에 다섯 양동이의 물밖에 나를 수 없는 처지가 되었답니다. 결국 시간은 십 년이 흘렀고 다섯 양동이를 나르던 친구는 세 양동이의 물을 나르게 되고 급기야는 살던 집을 팔아서 생활비를 써야겠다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파이프를 건설한 지 십 년이 되었을 때 그 파이프는 마을 안까지 들어오게 되었고 이 파이프의 주인은 잠을 자고 있을 때에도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차게 되었고 마침내는 거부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그 파이프로 벌은 돈으로 이웃마을에 파이프를 저렴하게 건설해줬고 더욱 큰 부자가 되면서도 존경받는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만약 젊은 날 반대하던 친구가 반대치 아니하고 힘을 합해서 같이 파이프를 건설했다면 오 년은 단축됐을 것이고 마을 사람들도 맑은 물을 풍부하게 쓸 수 있었을 겁니다. 이솝우화 같은 이야기나 우리가 준비하는 태양광에도 적절한 이야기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 주말 엄지손가락에 불이 나더라도 글을 올려드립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